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어, 네, 주말에 어, 깜빡하고 안 했던 게 있더라고요. 네, 도전의 틈. 네, 도전의 틈 이제 매번 하기로 했었죠. 좋아요. 공토의 도전 마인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분은 어, 우리 골베자 성님 데리고 가, 갈 거라고요. 네, 좋아요. 일단은 공략은 토속성 공격만 유효하다. 어, 지난번은 마법만이었잖아요. 이번에는 공격도 되기 때문에 토속성 무기를 장착을 해도 됩니다. 좋아요. 그래서 파티 구성 이렇게 했습니다. 네, 첫 번째 멤버 우리 티파짱, 네, 요렇게 세팅했습니다. 공격력 천칠백사십칠. 네, 두 번째 멤버 우리 광양의 참모 니콜. 네, 그냥 요렇게 어, 버퍼 그냥 한 명 챙겨놨습니다. 세 번째 멤버 용병 람자 되시겠고요. 네 번째 멤버 빙염의 기사 라스웰 땅의 정령검 장착을 해서 토속성. 네, 그리고 생긴 게 해양생물, 네, 문어처럼 생겨서 해룡의 가오 하나 달아놨고요. 네, 다섯 번째 멤버 에어리스입니다. 요렇게 했는데 불꽃의 방패보다는 필터 정렬을 해서 어, 토속성? 아니다. 그냥 제가 뭘 공격, 무슨 공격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왠지 수속성 공격을 할 것 같긴 한데, 그러면은 아쿠아 쉴드? 혹시 모르니까 네, 아쿠아 쉴드 장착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친구분 골베자는 요렇게 세팅 돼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에 네크로폴리스 장착하고 계신 네, 친구분 데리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간단하게 끝내버리자고요. 아, 졸린다. 피곤하네요. 네, 마인드플레어 녀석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쇄진이죠. 이제 일단은 뭐 모르면은 혼백 중일 난공불락이죠. 일단 감아놓고요. 마법 공격을 주로 한다고 설명이 적혀 있었거든요. 좋아요. 그러면 후결의 수호를 한번 해버리는 거죠. 자, 그리고 에어리스. 근데 왠지 뭐 빨리 죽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네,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야죠. 네, 라이프 스트림 한번 용병 남자한테 걸어두고, 그리고 음, 대지의 고민 한번 걸어놓죠. 자, 그리고 티파, 아이고, 이거, 이거 체인을, 체인 위치가 제대로 맞지가 않네요. 네, 그리고 네, 라스웰, 라스웰도 무명빙어리라는 스킬이 네, 성관계 체인이기 때문에 걸어놓고요. 그리고 우리 골베제짱은 네, 스컬 밀리온의 힘, 요거를 두 번 사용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해보자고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네, 속성 세팅만 하시면은 네, 한 방에 쉽게 공토. 잠깐 미션이 뭔, 아 미션 없지 이거. 네, 어쨌든 요렇게 이번 주는 얻으시면 됩니다. 물론 하루밖에 안 남았지만 네, 어쨌든 네, 클리어 하시면 되겠네요. 이거랑 다르게 왜 아수라나 뭐 진빙조 이런 애들 왜 이렇게 어렵죠? 정말 화가 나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네, 엄청 네, 한 방에 잡아버리는 바람에 너무 일찍 끝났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공지 올라온 거나 한번 보고 뭐 이상한 레이드 올라오더라고요. 이번에 픽업상 옥토패스 트래블러, 이거 얘기가 많던 옥토패스 트래블러 콜라보가 이제 진행이 되나 봅니다. 예, 되게 어디서 많이 봤던 프림, 프림로즈 되게 이미 나와있던 유닛하고 엄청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리고 올베릭, 어, 저 파판 택틱스에 나오는 캐릭터라 그래도 믿을 만하게 생겼네요. 어쨌든 그 시리온, 티리온인가요? 티리온 볼드링, 그리고 트레사라는 유닛이 나오네요. 제가 뭐 옥토패스 트래블러라는 작품을 안 해봐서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네, 이런 유닛 나옵니다. 옥토패스 트래블러 팬이라면 어, 그냥 지나칠 수 없을 것이야. 네. 네, 그리고 여름의 피나 <laughs> 얘네들을 다시 재픽업, 네, 재픽업 하는 것 같고요. 왜 하지 이건? 네, 일단 그러면서 산적의 근거지라는 거 옥토패스 트래블러 퀘스트인 것 같죠. 네, 그리고 옥토패스 스피어 네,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 네, 그리고 다양한 보상을 이것저것 획득해 보아요. 네, 좋습니다. 어쨌든 뭐 골드를 준다면은 좋죠. 네, 그리고 점검은 네, 목요일날 진행을 합니다. 좋아요. 어쨌든 뭐 지금 픽업은 제가 그렇게 관심이 없으니까 어, 좋아. 이엑스 티켓 서른여섯 장, 여섯 장만 뽑아볼까요? 일단 그냥 마무리하기는 너무 네, 영상 길이가 짧으니까 뽑기라도 하면서 생명연장의 꿈 이뤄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제 친구가 어, 티켓을 백 장을 넘게 썼는데 백사십 장, 백이십 장 가까이였나? 백사십 장 가까이였나? 그렇게 썼는데 무지개 하나도 못 뽑았다고 거지 같다고 욕을 하는데 도저히 실드를 칠 수가 없었다는 점. 네, 이 게임은 될 놈 될 안 될 놈입니다. 저도 안 되는 거 엄청 보셨잖아요. 안 될 때는 과감하게 컷해야 됩니다. 나올 때까지 해야지 이런 생각 바보 같아요. 제가 가장 자주 하는 생각이지만 이렇게 마시고 항상 인생은 타이밍, 타이밍을 노리시면서 원하는 유닛을 싹싹 골라서 뽑으시길 바랄게요. 네, 뽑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네요. 너무너무 삼성만 네, 고정으로 나오고 있어서. 아참, 그리고 여러분이 안 보시는 계시네. 사실 이엑스 티켓 원래 백 장 있었잖아요. 제가 이만큼 써, 써서 어, 그 누구야? 말보로 라이더, 그 말보로 라이더 그 친구 두 마리가 됐고요. 네, 그리고 용기사 카인이 칠성을 갔어요. 용기사 카인 개인적으로 생긴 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데 모션은 좋단 말이야. 모션은 카인 그 자체인데 어쨌든 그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네, 오늘 뽑기도 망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사성, 어, 봤나요? 여러분? 제가 라이트닝을 뽑으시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좋아요. 라이트닝 이렇게 뽑는 겁니다. 한번 가볼까요? 어... 씨지아이 <laughs> 말탄 라이트닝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라이트닝은 나올 거라고 이렇게 확장하는 이 자신감 있는 모습, 여러분 이런 걸 보고 배우셔야 됩니다. Go! 자, go go go! 누가 나올까요? 두근두근. 레지나요? 이휴, 레지나 아까부터. 네, 신규 감사하긴 한데 기묘한 느낌이네요. 어쨌든 레지나가 나왔습니다. 한 장 더 까고 가죠. 어차피 땡처리 반, 땡처리 여섯 장 쓰기로 했었으니까 요렇게 한 장 더 뽑아버리고. 이상한데 너무 운이 좋은데 이것도 운을 낮춰야 될 필요가 있는데 이러면은 또 제가 원하는 유닛을 못 뽑아버릴 것 같은데 이거 나 백방이죠. 파이널 판타지, 그러니까 파이널 판타지 파이브는 어차피 적게 진행을 할 거고 빛의 전사 뽑기에서 제가 패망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거든요. 음, 뭐 빛의 전사를 뽑을까? 아, 일단 김치국 마시는 겁니다. 어쨌든 그거를 <laughs> 뽑을까? 아니면은 라피스를 모아서 어, 패스 유닛들, 한정 유닛들을 뽑을까? 어, 고민이 되는 하루네요. 어쨌든 네, 오늘은 짧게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용.